네, 이천이십오 년 전국생활체육대축전 쓰리엑스쓰리 오픈부 세 번째 경기, 경기와 경남의 경기고요. 자, 페널티로 경기가 자유투 일 구를 쏘고 시작했는데 들어가지 않으면서 네, 검은색 유니폼의 홈팀 경기고요. 주황색 유니폼의 어웨이팀 경남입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문도훈 받자마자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터치아웃, 공격권 경남. 이강규, 장명원에게 안영진 두 점짜리 올려놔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영찬 아이솔레이션 시도 스핀 무브 하는데 볼을 살짝 긁혔어요. 본인이 직접 block이 걸립니다. 자, shot clock 떨어지는데 안영진이 볼 가져왔고 여기서 한 점짜리 올려놓습니다. 이강규, 한주희, 한주희의 두 점 길어요. 안영진, 안영진의 두 점 들어갑니다. 문도훈 파울 불리지 않았고 네, 문도훈 올려놓는 과정에서 파울이 불리면서 자유투 얻어내는 문도훈입니다.
문도훈 일 구 들어가요. 점수 삼 대 일. 살려냈고 일 점 다시 한번 만들어내는 이강규예요. 문도훈 스크린을 요구하는데 아이솔레이션 크로스오버 이후에 왼손 마무리 여의치 않습니다. 문도훈이 아니라 이영찬이었고요. 안영진의 두 점 실패. 리바운드 한주희. 한주희 turnaround fadeaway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강규 리바운드. 이강규 본인 직접 밀고 들어가는데 파울 불리지 않았어요. 한주희 문도훈을 찾았고 문도훈과 안영준의 matchup. Step back 길었고 shot clock violation 걸리면서 공격권 넘어갑니다. 네, traveling violation 걸립니다. 이 모든 경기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쓰리엑스 룰이 이 볼을 받고 나서 드리블을 치기 전에 발을 떼면 안 되거든요. 먼 거리에서 한주희의 두 점짜리 들어가요. 안영진 스트레이트 이후에 자 파울 불리지 않았습니다. 한주희 크로스오버 직접 파울 불리지 않았습니다. 이영찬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울 불리지 않았고 두 점 돌아 나와요. 문도훈 맞고 나가면서 경남 공격. 최규선, 안영진 돌아 나왔고 안쪽을 찾았어요. 최규선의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 볼을 가져오는 장영원이에요. 스크린 요구하는데 reject. 안영진 시선 페이크 이후에 레이업 들어가잖아요. 안영진 결국 하나 만들어냅니다. 한주희 두 점 짧아요. 안영진 올라가는데 들어가지 않았고 문도훈 받자마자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최규선은 어떨까요? 최규선도 들어가잖아요. 리바운드 경합 과정에서 장영원의 반칙. 현재 팀파울 경기 영 개, 경남 세 개입니다. 한주희 드라이빙 멈춰서서 득점 인정 반칙 만들어내는 한주희.
한주희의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최계선 장영원에게 잘 내줬고 여기서 반칙. 슈터는 장영원. 장영원 자유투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주희 해놓고 자, 주지 못했어요. 여기서 득점 인정 반칙. 이영찬이 and one 한번 만들어냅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경기. 자유투 들어갑니다. 점수 칠 대 오. 최기선 스크린 이용이요. 아, 이강규 몸 붙여놓고 득점 만들어냅니다. 이영찬 오른쪽에서 노려봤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이강규예요. 이강규 다리 맞고 나가면서 공격권 경기로 넘어갑니다. 문도훈 받자마자 올라가요. 조금 빗나갔습니다. 안영진 페이크 위에 내줬는데 자, 이강규 이거 만들어냅니다. 점수 동점 칠 대 칠. 한주희 두 점 벗어납니다. 안영진의 두 점은 들어갑니다. 안영진 재역전. 문도훈 두 점 벗어나요. 다시 한번 안영진인데 이번에는 벗어납니다. 자, 문도훈 손 맞고 나가면서 공격권 계속해서 경남. 다시 한번 똑같은 상황으로 트래블링입니다. 아쉽게 공격권을 넘겨주는 경남이고요. 네, 잠시 main clock 교정이 있었고 같은 위치에서 다시 시작하는 경기입니다. 한주희 먼 거리에서 두 점인데 들어갑니다. 이강규 밀어놓고 여기서 반칙.
이광규 자유투 들어갑니다. 아, 안쪽에 커팅하는 문도훈을 잘 봤는데 패스가 빗나가면서 다시 한번 경남의 공격. 밖으로 나와서 받았어요. 이광규 석 두 점. 리바운드 문도훈. 받자마자 올라가요. 한주희 들어갑니다. 두 점짜리. 이광규 밀어넣고 골 밑에서 만들어냅니다. 스텝 백 이영찬의 두 점. 리바운드 한주희인데 파울 불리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이영찬 미들 점퍼 들어갑니다. 최규선의 두 점. 리바운드 이영찬. 문도훈 받아들였고요. 밀어놓고 두 점. 반칙 불리지 않았어요. 장영원 최규선에게 최규선 받자마자 두 점짜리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주인데요. 한주희 쏩니다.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안영진 두 점짜리. 재역전 경남. 한주희의 레이업은 들어가지 않았고 이영찬을 찾아왔는데 여기도 들어가지 않아요. 최규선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문도훈 문도훈의 두 점. 계속해서 빗나가는 문도훈의 두 점이에요. 안형진 두 점 여기도 빗나갔고 장영원 리바운드 가져오는 과정에서 반칙. 현재 팀 반칙은 경기 셋, 경남 다섯입니다. 타임아웃, 타임아웃 이후에 돌아올게요.
타임아웃 이후 경남의 공격. 안영진 두 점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석점차. 다시 한번 스크린 받아요. 자, 시간 떨어지는데요. 문도훈 그대로 두 점 걸렸어요. 안영진 안쪽 장영원이에요. 장영원 돌아서면서 반칙 불리지 않았고, 자, 문도훈 빠르게 올려놓습니다. 들어가지 않는 문도훈의 석점. 장영원 골밑에서 득점 인정 반칙. 추가 자유투까지 만들어내는 장영원입니다. 장영원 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안영진. 최규선 두 점 들어가잖아요. 이영찬의 레이업 빗나갑니다. 다시 한번 장영원, 이번에도 장영원 골밑에서 압도하고 있습니다. 한주희 두 점 들어갑니다. 따라가는 경기. 최규선 풀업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본인이 리바운드 직접 잡아들어요. 안영진 점퍼 성공. 여유로운 점퍼였어요. 한주희 받자마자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가져오는 이영찬. 다시 한번 안영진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았고 이 패스가 걸립니다. 자, 슛 쏘기 전 골 밑에서 자리를 잡는 과정에서 장영원의 반칙이 지적이 되면서 네, 타임아웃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돌아올게요.
네, 타임아웃 이후 경남의 공격으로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양팀 모두 팀파울 다섯 개씩이고요. 최규삼 풀업 점퍼 하지 않습니다. 이영찬 반대 한주희를 받고 문도훈 좀 들어가지 않았어요. 림에 맞지 않으면서 그대로 shot clock violation. 남은 시간 사십이 점 오 초입니다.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이영찬 나왔어요. 한 문도훈 득점 완전히 빗나갑니다. 안영진 천천히 시간을 쓰고 있어요. 이강규 여기서 한주의 멋진 수비 이후 나온 이강규의 반칙. 다음부터 팀 파울에 들어가게 되는 경남입니다. 문도훈 레이업 득점. 네, 이렇게 경기와 경남 경기는 경남의 승리로 종료됩니다. 저희는 다음 경기로 돌아올게요.